어, 저기 보이는 게 후지산인데 어, 오늘 일본 도쿄에 비가 왔었어서 어제 오늘 새벽에 구름이 껴서 잘 안 보이네요. 날씨 좋은 날이 한라산처럼 많이 없다고는 하는데, 여기 근처에서 뭘 좀 먹을까 술을 마실까 했는데 어, 문이 다 닫혀 있더라고요, 거의. 그래서 지나가시다가, 지나가다가 어르신한테 여쭤봤더니 원래 이 동네가 수요일날 쉬는 가게가 많긴 하대요. 근데 여기는 관광객도 거의 안 오고 유명한 지역이 아니라서 영업, 그러니까 장사가 잘 안 된다고 하시네요. 그래서 아마 닫은 가게가 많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도쿄에서 신칸센으로 한 시간 좀 넘게 떨어진 곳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국 케이티엑스로 따지면 어디라고 해야 될까요? 대전 밑에쯤? 충, 충청도? 그런 느낌인데 여기도 젊은 사람이나 어린애들은 없고 거의 어르신들이 많네요. 대부분 차가 많고 일본도 지방에서는 다 차가 많아요. 버스나 이런 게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디 이동하려면 쉽지 않고. 근데 사람이 없어요. 어, 여기가 후지역 근처인데 여긴 처음 와봤거든요. 근데 진짜 사람이 없어요. 가게 다 문 닫아 있고. 나중에 여기나 후지산 근처나 시즈오카에 정착해볼까 해서 이제 한번 와본 건데, 시즈오카가 여기보다는 조금 더 번화가이고 그나마 괜찮은데 거기도 시골 느낌이라 거기도 문 닫은 데가 좀 많았거든요. 사람도 거기도 많지는 않고 역시 일본이랑 많이 한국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서울이 제일 많고 도쿄가 제일 많고 활발하고 장사도 잘 되고 외국인 관광객도 많고. 하... 여기에 만약에 가게 오픈하면 <laughs> 바로 망할 것 같은데요. 아, 뭔가 여유 있고 이런 건 좋네요. 돈 많으면, 돈 많아도 도쿄 살면서 가끔씩 여행 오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네요. 이상입니다.